Welcome to Aftermath episode number four. Aftermath 에피소드 사 번 어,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사 편. 음, episode number three was, I believe, uh, was uh, published in May. So it's been, wow, over four months. 왜 이렇게 그동안 <laughs> 이렇게 방치해뒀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음, 방치해뒀네요. I think reason being is that uh, I don't have much to talk about. 별로 그렇게 할 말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왜 할 말이 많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은 어, 요즘엔 채팅방에서 굉장히 또 활발하게 소통을 하니까요. 그만큼 뭐 이렇게 따로 방송 외에 따로 할 말이 별로 없더라고요. I guess that is a good sign, right? That I that means I'm uh, communicating with more uh, with our uh, 큐티님들, 큐티님들과 함께 더 이렇게 소통을 자주 많이 하기 때문에 딱히 더 할 얘기가 없는 거죠. <laughs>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녹음한 지가 얼마나 됐는지 이 Aftermath 생각해 보니까 last time I uh, recorded, I remember uh, sipping tea. 어, 따뜻한 티를 마시면서 이렇게 녹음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따뜻한 티를 안 마신 지는 좀 몇 달 된 것 같습니다. I think it's all due to the weather of apparently, I mean obviously, right? 지금은 요즘에는 어, 집에 와서는 얼음물을 많이 <laughs> 마시거든요. I drink a lot of ice water these days. 음, 물을 먹으면은 해로운 게 없잖아요. <laughs> 그죠? 뭔가 걱정할 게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면서 또 ice water 먹으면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So intro was my uh, acoustic playing. 어, 약간 noodling이라고 하는데 딱히 어떤 곡을 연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것저것 손 풀라고 그냥 습관적으로 연주하는 그런 연주들 있죠. 그런 연주를 어, 그런 연주로 intro를 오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Hope you liked it. 어떠셨나요? <laughs> 그냥 딱히 목적이 없는 그런 연주라고 하죠. Noodling이라고 하는데 noodling의 좋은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할 얘기가 조금은 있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켰고요. 음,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본방을 한 다음에 you know, as soon as the uh, live broadcast ends, I start editing for rerun. 어, 본방 끝나자마자 이제 바로 내려가서 사무실에 내려가서 이 사무실에 내려가면 이제 편집기가 있거든요. 편집기 사, 컴퓨터로 가서 rerun을 바로 이제 편집을 하는데 그 이유는 뭐 딱히 없습니다. Because uh, I like eating lunch a bit late. 방송 딱 끝나고 나서는 별로 이렇게 뭐 이렇게 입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편집을 하고 밥을 먹자라는 이제 스케줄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편집을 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침에 방송 때는 아침 방송이니까 좀 에너제틱하게 힘차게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나름 굉장히 좀 힘을 줘서 음, 힘차게 녹음을 하거든요. 근데 그 rerun 편집하려고 그걸 들어볼 때 들어보면은 굉장히 처져 있는 <laughs> 목소리더라고요. I guess that's my limitation. 그게 내 한계구나라는 또 생각도 들고, 나름 굉장히 에너제틱하게 했는데 들어보면은 굉장히 음, 힘이 없어 보인다. <laughs> I guess part of the reason is that uh, you know it is the morning show. 보통 제가 이제 아침 시간에는 보통 때는 뭐 지금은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음, 아침 시간에는 별로 말을 안 하고 싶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I think I am on the downer side in the morning, I think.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어쩔 때는 그냥 아침에 아무 말도 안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I think now it's much better. 그 정도는 아닌데 I remember back in the day when I was uh, producing other shows. 다른 프로그램 이제 피디였을 때는 아침에 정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프로그램 만들고 그럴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거의 하루 종일 한두 마디 정도 하는 날도 굉장히 많았고, 음, 이 피디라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당히 그냥 음, 그럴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소통을 안 하려고 하면은 그냥 아무 소통 없이도 잘 끝낼 수 있는 그런 일이잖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각자의 프로그램이 하나의 이제 회사 같은 개념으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알아서 그냥 각자 알아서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음, 진행자와 작가들과는 소통을 해야 되지만 그 소통마저도 굉장히 미니멀하게 이제 가면 진짜 말 한두 마디 하고 그냥 nine to six 일하고 집에 가는 경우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still I have some mornings when I don't really feel like talking. But I think the good thing is that uh, you know hosting this show is kind of forcing me to uh, say something. 뭔가 이제 해야 되잖아요. 말을 해야 되고 에너제틱하게 해야 되고 말을 걸어야 되고 또 설득을 해야 되고 우리 청취자님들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침에 아무리 말하기 싫어도 그냥 하는 거죠. 일이 그렇게 만드는 건데 사람을. 그렇게 함으로써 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음, 굉장히 긍정적인 면으로 생각하면은 이 뭔가 내면화하고 싶었던 이 자신의 생각들을 그냥 밖으로 끄집어낸다라는 면에서는 이 어떻게 보면은 진행을 하는 일이 저의 어떤 멘탈적인 사이콜로지컬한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뭐, 어, 그래요. 이제, 음, 요즘에는 뭐든 좀 많이 더 표현을 해야겠다. You know, I tend to write more too, I think, on social media as well. 소셜 미디어에서도 좀 더 많은 글을 쓰고 평소에는 그냥 속에 담아두었던 그런 생각들을 더 밖으로 많이 내보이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I think that's a positive sign. I like me doing that. 그래서 예전보다는 친구를 더 많이 만나는 것도 있고 가족들과도 좀 더 많은 대화를 하고 딸아이와도 더 많은 대화를 하고 I think that is a definitely encouraging sign for sure. 그렇습니다. 음, 프로그램은 뭐 잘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냥 나름 어, 만족스럽게 잘 가고 있는 것 같고요. Given the situation. 회사 상황은 그렇게 뭐 많이 변한 게 없고 그렇지만 I love, you know, communicating with our 큐티님s on and off air. On air 상에서도 이제 같이 소통하는 것, 그 다음에 또 채팅방을 통해서 off air에도 소통하는 것은 참 저에게 소중한 그런 경험이고 I think it brings out the best version of me. 저를 굉장히 더 어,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어, 이 aftermath 좀 짧게 가려고요. 이제 너무 길다 보면은 이게 잘 듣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할까 생각해요. 그리고 um, in front of me is uh, some C Ds that just arrived uh, today. 요즘에 다시 씨디 주문을 하고 있는데 I ordered from uh, Amazon. 아마존에서 이제 씨디 몇 개 주문을 했는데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근데 참 여전히 씨디를 사는, 음반을 사는 기쁨은 여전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음, 이 outro 연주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예전에 치던 곡인데 한번 오랜만에 쳐봤어요. 근데 여전히 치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Till next time 연주 듣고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